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. 그, 폰 파는 거 해보신 분 여기 계세요, 여기?
아니요.
어, 이거 못 푸나?
아이, 몰라. <laughs> Remi한테 쓰려고 아껴놓은 건데. 어, 뭐야. 어쩔 때는 확정으로 이게 걸리고, 어쩔 때는 또 안 걸려요, 이게.
아, 좀만 늦어도 그런 거야.
어, 뭐야. <laughs>
<laughs> 저건 대체
기술 미쳤다, 진짜.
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지, 저런 기스킬은?
뭐야. 이거 안 썼는데? 오.
아, 난 아직 멀었다. 너무 뻔하게 하셨는데? 나무 다위 도보.
센츄 읽기 쉬워요. 이거 휘두르는 거 약공이고, 찌르는 거 강공이고. 아, 내리면 안 됐었는데.
오, 데미지. 아, 예.
헤이메이커 때문에 그래요.
복수, 복수, 복수. 둘 다 빨피네.
2번 쓴다 이제 또 그거. 아, 너무 빠르다 속도. 패링하려다 죽었네.
<laughs>
상당 500ms.
24뎀이네요. 500인데. 복습해서 그런가?
네, 복수 때문에.
응, 복수 켜주면서.
에반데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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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매, 방매, 방매. 근데,
<laughs>
<laughs>
저에게 뭐가 있는지 아세요?
아, 뭐야, 이거. 아, 근데.
<laughs> 이럴 때 빠른 부활이 있어서 참 좋네.
진짜 너무 빠르다 진짜.
막지 못한 당신은 못 치겠네.
<laughs>
연기가 빠른데 500이면 답이 없는 거죠 이거. 캐릭이 생긴 거예요 이거. 오로치도 두 번 때리고 마는 건데.